다음은 단지 참고 사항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개인적으로 한번 해보는 거라서 안 들어도 좋겠습니다. 완전할 완, 빛날 요, 목욕할 욕, 소 우. 자, 그럼 먼저 완전할 완 보겠습니다. 그래, 완전할 완에는 그래 이제 완벽이라는 한자어도 있겠습니다. 그래, 완전할 완. 그 다음에 이제 구슬벽. 그래, 구슬벽에서 완벽이다. 그래, 요거 이제 그래 고사성어 한번 보겠습니다. 사전에 나오는 뜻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래, 완벽, 완전할 완, 구슬벽. 1. 결함이 없이 완전함. 2번에 빌린 물건을 온전히 돌려보냄. 그래, 고사성어 전국시대 조나라의 재상 인상여가 진나라 소양왕이 15성과 화씨의 벽을 바꾸자고 하여 진나라에 갔으나 소양왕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목숨을 걸고 그 구슬벽, 그래, 그것을 온전히 도로 가지고 돌아온 데서 온 말. 그래서 이제 완벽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빛날 요, 빛날 요 중에서 이제 이게 꿩적이라 했습니다. 그래, 꿩적. 그래, 요게 꿩, 그래, 꿩적인, 적이는 글자인데, 그래, 요 글자가 들어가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요 글자가 들어가는 한자. 그래, 여기 보면은, 그래, 우선, 삼수변 물이 있으면, 그래, 씻을 탁이 되겠습니다. 씻을 탁. 그래서 세탁하다. 그래, 씻을 세, 씻을 탁, 세탁. 그래, 여기 들어가고, 또 이제 뽑을 탁도 되겠습니다. 뽑을 탁. 그래, 사람 손이 있는 거, 그래, 제방변을 넣으면은 뽑을 탁. 그래, 누구를 뭐랄까, 발탁하다. 그래, 어떤 인재를 발탁하다 할 때, 그래, 뭐, 뺄 발, 뽑을 발, 그 다음에 이제 뽑을 탁, 발탁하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그래, 발을 나타내는 거, 그래, 고를 넣으면은, 그래, 여기서는 이제 뛸약이 되겠습니다. 뛰다. 그래, 뛸약 해가지고, 뛸도 뛸약. 그래서 이제 도약 되겠습니다. 뛸도 뛸약 해서 도약. 자, 이제 그러면 목욕할 욕 보겠습니다. 자, 목욕할 욕. 자, 목욕할 욕은 앞에 삼수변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골곡자가 있었는데, 요 골곡자가 들어가는 낱말 중에서 이제 여기에 딱 있으면은 이제 사람이 넣으면은, 인변을 넣으면은 그래, 풍속속이 되겠습니다. 뭐 속담 또는 풍속, 뭐 미풍양속 할 때 그래, 풍속속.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그래, 하품 흠자를 넣으면은 그래, 하고자 할 욕 되겠습니다. 하고자 할 욕. 그래, 욕구, 욕구가 있다 또는 욕구 불만이다 할 때 구할구, 욕구. 그런데 거기에다가 이제 마음심을 넣으면은 이제 욕심욕이 되겠습니다. 욕심욕. 그래서 이제 뭐 탐욕이니 욕탐이니 할 때가 탐낼 탐 해서 이제 탐욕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래, 요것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소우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 소우는 그래 사자성어가 좀 있어서 이제 사전 보고 좀 읽어보겠습니다. 자, 우선 소우가 들어가는 중에서 이제 구우일모가 있겠습니다. 아홉 구 소우 한일 트럭모. 그래, 소가 9마리인데 그 중에 이제 틀 한 개인데 사전에서 해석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마리 소 가운데 박힌 하나의 틀, 즉 성 많은 가운데 섞인 아주 적은 것의 비유. 그래, 구우일모. 그 다음에 이제 요 이제 한우충동도 있겠습니다. 한우충동. 그래, 땀한, 이거 많이 지워졌군요. 그래, 이거. 땀한 소우, 그 다음에 채울충 마루대동. 그래, 마루대동. 그래, 마루대동은 그래, 뭐 집이나 건물이 또 있겠습니다. 뭐 병동, 그래, 뭐 병원에서 병동 이런 거 할 때. 자, 그래, 한우충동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 소가 막 땀을 막 흘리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래, 집안에 가득 차 있겠습니다. 그래, 마루대 동은 그래, 집이라든지 건물을 또 뜻도 있겠습니다. 그래, 한우충동 한번 읽어봅니다. 책이 매우 많음을 이루는 말, 즉 짐으로 실으면 소가 땀을 흘리고 쌓으면 대들보에까지 미친다는 뜻에서 그래 유래한 말이다. 그래, 한우충동. 그래, 책이 아주 많을 때 이렇게 한우충동 쓰겠습니다. 땀, 한, 소, 우, 채울충, 마루대동, 한우충동. 그 다음에 이제 우수마발도 있답니다. 소우, 오줌수, 이거는 오줌눈, 오줌수, 말마. 이것은 우쩍 일어날 발, 우쩍 일어날 발인데, 그래, 우쩍 일어날 발인데, 여기서는 뭐, 그래, 말의 똥 이렇게 쓰였다고 하는데, 그래, 확실한 걸 몰라서 넘어가겠습니다. 하여튼간에 우수마발은, 그래, 소의 똥과 소의 오줌과 말똥이라 한답니다. 그래, 소 오줌과 말똥. 그래, 우수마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수마발, 그래, 소 오줌과 말똥, 즉 쓸모없는 것의 비유. 그래, 쓸모없는 것의 비유가 그래 우수마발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 하여튼 이것은 우쩍 일어날 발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